대한민국의 주인인 나라의 한 사람으로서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고합니다. 계엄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윤석열 당신은 참 야비하고 외놈 쪽발이같이 간사한 사람입니다. 12.3 계엄 이후 처음에는 아니라고 부인하던 당신의 부하 군인들이 뭐라고 고백하였습니까? 모든 것은 내가 잘못하였으니 내 부하들만은 용서하여 주십시오 하던 것을 뉴스를 통하여 보았을 것입니다. 맞습니다. 적어도 당신이 그 군인들 같은 마음 같았으면 계엄이 성공하였을지도 모르겠네요. 당신은 그동안 대통령 취임 이후에 행하였던 일들로 보아서는 대통령감이 안 되었습니다. 당신은 대한민국의 모든 남자들이 지켜야 할 국방의 의무도 다하지 못한 놈이 국민을 상대로 사기를 쳐서 대통령이 된 사람이 아닌가요? 당신 때문에 많은 우리 남자 자녀들이 군에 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남은 2년이 빨리 안 간다고 생각했는데 고맙게도 당신이 계엄이라고 시동한 것 때문에 당신의 임기는 더욱 단축되게 만든 것입니다. 소위 말하는 죽을라고 지가 지 우물을 판 꼴이 된 것이지요. 어쨌든 그 점은 감사합니다. 기왕 엎질러진 물 어쩌겠는겨. 다시 주워 담을 수는 없지 않는겨. 어쨌든 당신은 애비를 잘 만나서 그 돌머리를 가지고 구술을 하여서 애비가 밀어주었기에 검사라도 되었던 것입니다. 당신은 하는 행실을 보아서는 검사 아니면 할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막노동도 공장에도 일을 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당신이 만약 검사가 아니었다면 당신은 지금 살아있을 수도 없었을 것이고, 만약 살아있었다면 좀도둑이나 사기꾼밖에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돌아가신 애비에게 감사하십시오. 계엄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나이가 되어가지고 왜 그리 쫀쫀합니까? 불화를 찼으면 썩은 호박이라도 찔려야지. 나 같으면 당신네 국민의힘의 18번인 칼을 물고 죽겠소.
당신이 엎지른 물은 당신이 책임져야 하는 것 아닌교? 그래야 국민의 힘당이 해체되는 꼴은 나지 않을 건데. 당신을 보니 명태균이 말하던 5살 꼬마에게 권총을 들게 한 것이라던 말이 꼭 맞네요. 그리고 무조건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던 국민들 들으십시오. 당신들은 당신의 자녀들이 있지요. 당신의 자녀들이 70년대, 80년대 같이 무조건 순순히 복종하던가요? 시대가 변하여 요즘 아이들은 무조건 복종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법도 변하여 부모가 자녀들을 때리면 경찰에 신고하면 부모를 잡아가는 시대이지 않습니까? 더럽고 앵꼽더라도 자녀들을 타일러가며 칭찬하기도 하면서 살아가야 가정을 이루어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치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윤석열은 자식을 낳아보지 않아서 정치를 망쳤던 것입니다. 윤석열은 무조건 야당이 따라와 주기를 바라는 정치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 두세 살 먹은 아이들도 말을 듣지 않는 세상인데 야당이 말을 듣겠어요? 칼자루는 여당에서 쥐고 있으면서 왜 정치를 하지 못합니까? 때로는 야당을 달래가면서 소통하여야 하는 것이 정치가 아닌가요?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국민들 들으십시오. 당신의 자녀나 손자가 지난 5월 초등학교 3학년 아이가 교감 선생에게 욕을 하고 대들었던 것과 같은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켰다면 잘했다고 선생님을 고소하겠습니까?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라고 하였습니다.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부모를 바른 자녀 같으면 부모를 바로 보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 힘 국회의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아이가 잘못하였으니 죽을 죄를 지었으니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참 부모가 아닌가요? 국민의 힘 국회의원들이 지금 하는 짓을 보면 당신의 자녀들도 뻔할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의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참 부모가 되어야 대한민국이 바로 섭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정의가 이깁니다. 역사가 그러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로부터 해방되었듯이 그러할 것입니다.